할렐루야, 더 메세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구촌 능력교회를 섬기고 있는 허인자 목사입니다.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우리의 인생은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나며 죄 가운데 살아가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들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관계를 하나님과 원수의 관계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 피 흘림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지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화목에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화목이란 사랑을 적극적으로 표현입니다. 화목이란 단어는 뜻은 우리의 말 사전에 찾아보니 서로 말이 맞고 정다운 사이를 말합니다. 한자를 보면 배화 입구입니다. 입과 쌀이 얼마나 가까운 사이입니까? 입에 쌀이 들어가지 않으면 죽는 사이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한 문제는 우리가 죽느냐 사느냐 하는 문제인 것입니다. 목자를 한자로 보면 눈목, 흑토, 여덟, 팔, 흑토입니다. 쌀과 입이 불가분한 관계인 것처럼 화목한 사람은 서로 눈을 마주쳐야 됩니다. 화목하면 서로 눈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부부가 눈을 바라보며 말하듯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한 사람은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화목하게 하는 자, 온유한 자에게는 땅의 기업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한자를 보는 의미인데 놀라운 정도로 화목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 절 말씀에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고 하셨는데, 화목은 사랑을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화목은 기쁨과 사귐과 누림을 나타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을 깨닫게 된다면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기쁨도 누릴 수 있습니다. 구원의 기쁨, 구원의 즐거움이 내 마음 깊은 곳에서 샘솟게 됩니다. 그 기쁨은 받은 자 외에는 알 사람이 없습니다. 구원의 기쁨을 가진 사람, 하나님과의 화목하게 된 사람은 주님과 사귀게 됩니다. 사귐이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사귐이 있는 사람은 죄를 짓는 어두운 생활을 계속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죄를 고백하면 하나님과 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게 하시고 하나님이 빛 가운데 계시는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기쁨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의 사귀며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로는 화목은 먹고 마심을 나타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먹고 마시기를 탐하는 자라 비난 속에서도 죄인들과 먹고 마시는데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식탁의 교제는 아무나 같이 할 수 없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은혜로 보디발의 총애를 받아 그 집안 사무 모든 것을 담당하는 가정 총무가 되었지만 먹고 마시는 음식의 문제만은 위임받지 못했습니다. 사도 베드로도 이방인과 같이 식사하였다는 비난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화목하지 않으면 같이 먹고 마실 수 없습니다. 구약의 제사에도 화목제는 먹고 마시는 제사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먹고 마시면 얼마나 중요한 영적 의미를 갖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칠 절 말씀에는 이기는 그에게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 가시를 주어 먹게 하리라고 약속하셨고, 요한계시록 이 장 십칠 절 말씀에는 이기는 그에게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라고 말씀하십니다. 먹고 마심의 하이라이트는 잔치입니다. 그 중에서도 혼인잔치는 잔치 중에 가장 기쁜 잔치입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구 절 말씀에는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석할 것이라고 하셨고, 요한계시록 십구 장 구 절 말씀에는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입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잔치상에는 먹고 마시는 것이 많고 잔치 참석에는 모든 교제가 있고 기쁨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피는 우리를 죄에서 깨끗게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피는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십니다. 속죄의 단계에서는 한 발짝도 나아가지 못하면 섬김과 사귐과 누림과 기쁨을 알 길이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 예수님의 말씀에 관하여는 많이 알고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관하여는 잘 모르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보혈의 능력을 내 것으로 만들어 사귐과 기쁨과 누림이 충만한 신앙생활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더 메시지 허인자 목사였습니다.